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 매매 내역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칠만 팔천 원 정도 손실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오늘 두 종목 정도 매매를, 마-, 매매를 했는데 한 종목은 수익이 났는데 한 종목이 좀 손실이 나면서 좀 까먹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아쉽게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. 종목들 흐름들을 먼저 좀 보시면은 오늘은 클라우드웍스, 한국 피아이엠 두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 클라우드웍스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수익을 챙길 구간을 줘서 잘 챙겼는데 이제 한국 피아이엠이 시작서부터 좀 눌리면서 이렇게 손실이 좀 커져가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종목들 매매 내역들을 좀 확인을 해보면은 클라우드웍스가 지금 오늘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거의 제가 좀 챙길 수 있는 구간들은 주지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클라우드웍스는 지난주 금요일 날 오후장에 이렇게 종가 매수를 진행해가지고 아침에 갭이 잘 쳐-, 떠줘서 분할로 챙기고 있는 와중에 차익 매물들이 좀 세게 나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시장, 코스닥 시장도 그때 당시에 좀 눌림이 강했고 그래서 좀 챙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흘러가다가 오후장에 이렇게 조정이 나왔었고 장 후반에 강한 슈팅이 나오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마무리가 됐네요. 그리고 한국 피아이엠 같은 경우도 지난주 금요일 날 종가로 매매를 진행을 했는데 어, 장 시작하자마자 너무 빠르게 떨어져가지고 좀 매도할 구간을 좀 찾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전 매도 다 겪고 지켜보고 난 다음에 오후장에 반등 흐름을 좀 기대를 했는데 반등이 좀 나오다가 제가 한 만 칠천이백 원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분할 매도를 좀 하려고 열어놓고 있었는데 그 가격을 못 주고 장 후반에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시간이 없어서 좀 팔아버렸더니 조금 더 올라서 이렇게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지난주 관심 종목들 오늘 움직임 어땠는지 좀 확인을 해보면은 크라우드웍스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슈팅이 잘 나왔고 동방메디컬도 특별한 움직임은 없었던 것 같아요. 한국 피아이엠도 흐름들은 좀 별게 없었었고 그리고 좀 이게 요즘에 장 초반에 강하게 가는 종목들이 좀 차익 매물이 많이 나오니까 이런 것들은 참고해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관심 종목은 엑스페릭스, 에르코스, 미래반도체, 유니슨 이렇게 네 종목 보고 있는데요. 엑스페릭스는 정책 이슈죠. 프리우사 에이아이 관련 종목이기도 하면서 요번에 이제 보안 쪽 이슈가 붙어줬으니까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에르코스는 저출산 관련 종목으로 상승 되돌림 흐름 한번 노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미래반도체는 지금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이 반도체가 움직일 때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 중 하나고, 유니슨은 풍력주들 신고가 매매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겠죠.
요즘 시장이 장 초반에 변동성이 큽니다. 변동성에 저처럼 당하지 마시고 좀 좋은 종목들은 잘 끌고 가가지고 큰 수익들 챙겨가는 것들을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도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. 일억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화이팅 하겠습니다.